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언니와 함께 형광펜으로 액괴 만들기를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laughs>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녹여드릴게요. 이거 비언니 거면 지금 저 거예요. 아! <laughs> 다 녹이고 봐요. 자, 저는 이렇게 이 색으로 만들었어요. 파란색하고 노란색하고 섞었어요.
더러워.
아니, 비언니는 막 썼다가 이런 똥색이 됐어요. 자, 이제 뭘 넣어야 되지? 물풀 넣으면 되겠죠? 그럼 물풀은 여기 듭니다. 그냥 물풀을 이렇게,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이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됐어.
나도 넣어도 돼. 야.
자, 섞을 게 없으니까 이걸로 섞어야겠다. 뭉치는 느낌이 하나도 안 나.
혹시 얼마나 나야 하는?
몰라요. 아, 아파. 그냥 되는 대로 되는 거예요. 실험하거든요. 다 섞어줄게요. 한번 소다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섞어줄게요. 안 뭉쳐요. 계속 섞어주도록 할게요. 잘 안 섞이니까 천점을 넣어줄게요. 자, 뭉치는 게 조금 보이네요. 계속 섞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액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완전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잠깐만요. 아까 잘못하고 색깔이 이상하게 만들어. 자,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근데 바풍은 못해요. 액괴 초보거든요. 근데 비언니는 아직도 망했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지 말고 일단 여기다 쉐이핑폼을 넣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흔든 다음에 이만큼만 넣을게요. 아껴 쓸 거니까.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아니, 안 넣어도 돼. 계속 다 보면 다 떨어져요. 자, 이제 섞고 올게요. 계속 섞었더니 이렇게 됐어요. 완전 느낌, 완전 개꿀이에요. 제가 바풍을 못하지만 바풍을 하면 해서, 오, 됐다! 우와, 됐다! 예! 그러면 안녕은 아니고 일단 비언니 것도 볼게요. 2분 동안만요.